안녕하세요, 포미입니다. 실시간을 켰어요. 승궁승궁님 안녕하세요.
노래에서 다 나오는데.
롤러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웃 사람이 줬어요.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그래, 나는 십삼 녀야. 나도. 그래, 나는 십삼 녀야. 친하게 지내자. 거지온님 안녕하세요. 네. 님이 더. 차단이요.
지인이 액기 사러 가시죠.
어, 어. 응. 미안. 안녕. 편집할 때 웃음소리가 나온 거 죄송해요. 근데 이때 친구가 놀러와서 친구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은 처음으로 실시간인 척 찍어봤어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